천천히 먹자. 머리야, 털이야. 맘마 먹으러 왔어? 응, 먹어. 안 먹어. 에, 가요, 손님들. 너당 밖에 나. 오, 아파. 엄마 뭐 이렇게 기다려. 먹으라. 언니 지금 먹어.
고양이 밥 준 엄마다. 고양이 엄마.
내가 고양이 밥을 왜 주나 남들이 어떡한다 그래. 뭐 그런 말 하지 마요. 고양이도 사람 같아가고 내가. 그래서 각 산 애들은 모두 이렇게 해서 살고 있는데 죽은 애들도 몇 마리 돼.
새카만 거 안에서 어?
예, 예.
눈이 내리죠.
안 좋은 거예요?
좀 안 좋아요.
그러니까 내가 지금 병 이름이 뇌병인 그거잖아요. 옛날에는 많은 사람 사람 많은 것도 저하기 싫어하고 길 가다가도 사람 좀 많으면 서 있어. <laughs>
제외하라!
주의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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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제발 빨리 좀 해주면 좋겠나.